가방을 주웠다. 루이비통 가방이다. 대신 전해드립니다. 페이스북 페이지에 가방을 분실한 사람을 찾는 글을 올렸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수원 대신 전해드립니다. 페이스북 페이지에 지난 십팔 일 수원 인계동에서 주운 루이비통 가방의 주인을 찾는다는 내용의 글이 올라왔다. 해당 가방의 이름은 New Wave Multi Pochette. 루이비통 홈페이지는 해당 제품을 이렇게 설명한다. 퀼팅 처리한 송아지 가죽 소재의 New Wave Multi Pochette cross body 핸드백. 루이비통 시그니처 자수를 수놓은 넓은 스트랩, 손에 들거나 어깨에 짧게 걸칠 수 있는 골드 톤 체인, 스트랩의 snap hook에 연결된 라운드 coin purse로 구성된 디자인. 스트랩, 체인, coin purse 모두 탈착 가능하여 활용도가 높은 스타일리시한 액세서리. 에르메스, 샤넬과 더불어 삼 대 명품으로 꼽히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가방답게 가격이 제법 나간다. 삼백십팔만 원. 그러자 문제의 가방이 여친 것이라는 페이스북 이용자가 등장했다. 연락주세요. 제 겁니다. 분실물 어디에 있었나요? 여자친구 거예요. 빨리 연락주세요. 이 이용자는 잠시 후 최대한 빨리 연락 좀 주세요. 애타게 찾는 중입니다란 댓글을 올리기도 했다.